호주에 거주 중인 88년생 귀엽고 사랑스러운 동안의 약사 미혼 여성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호주에서 약대를 졸업했고요. 현재 병원 소속 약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연봉은 9만 불이고요. 재산은 5억, 일남 일녀 중 둘째고요. 오빠도 전문직으로 일하고 있다라고 하네요. 키는 165cm, 종교는 없습니다.
네, 이분 단아하고 눈웃음이 예쁜 동안 외모의 여성이고요. 사랑스럽고 <laughs> 귀여운 그런 스타일입니다.
네.
아버지는 한국에서 건설업과 임대업을 하는데 부모님 경제적 여유가 있고요. 이분 한국에서 약사 면허도 가지고 있고 그래서 한국에서도 활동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운동과 여행을 좋아하고요. 소소한 즐거움을 좋아하는 그런 분입니다. 그동안은 한국과 호주 약사 면허를 준비하느라고 제대로 이성을 만날 기회가 없었고 이제 들어오는 데이트도 다 거절을 했다고 합니다. 네, 외국인들의 대시가 많았는데 이분은 이제 꼭 한국 분들 만나고 싶어서 이제 선우에 또 가입해서 지금 소개를 받고 있다고 해요.
네.
해외에 계신 분들 중에 정말 가입하시는 분들이 물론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어떤 매력이 없거나 내가 이성으로 호감이 없어서 이런 거보다도 해외는 아무래도 외국인들과 만날 기회들이 더 많잖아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부모님들도 그렇고 이제 본인들도 같은 한국계를 만나고 싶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사회 자체가 한국인들끼리는 굉장히 좁대요. 그래서 정말 한두 다리가 아니라 정말 세네 다리 정도 거치면 정말 다 알만한, 그래서 예전에 연애사까지도 다 드러날 수 있는 그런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주변을 통해서는 이게 쉽지 않고, 그래서 이제 한국과 해외 이렇게 소개를 병행을 하는 이유도 이제 그 안에서만 소개를 받게 되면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아는 분들이 <laughs> 많을 수 있어서 이제 한국에 계신 분들까지 해외에 계신 경우에 그렇게 이제 소개를 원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네. 아.
이분 어릴 때 오빠랑 같이 유학을 갔대요, 호주로.
네.
그래서 오빠가 선우를 통해 이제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잘 사는 모습을 보고, 그렇게 해서 또 본인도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음. 네. 음. 네, 이분 데이트 신청도 굉장히 많이 받고요. 외국인들의 이제 대시를 많이 받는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인기가 많은 분이다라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게 또 한국, 또 호주 이 두 곳의 약사면허를 갖고 계신 걸 보면은 굉장히 노력도 많이 하시고 공부도 정말 열심히 하셨다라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어느 정도 안정이 되어서 만남에 좀 적극적으로 임하실 계획이라고 합니다.
네, 호주 만남을 선호하지만요. 좋은 분이라고 하면, 부모님도 한국에 계시고 하기 때문에, 한국에서도 만남도 가능하고요.
네.
부모님 경제력도 좋으신데 지금 남매가 모두 다 전문직이고, 이런 또 막내 따님 또 좋은 또 사위를 얻으시면 우리 부모님들은 정말 행복하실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그렇다면 이분이 원하는 남성분 어떤 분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이는 6살 정도의 연상까지, 또 자신의 일을 잘하는 분이면 직업이 상관없다라고 하시고요. 긍정적이고 성실한 분, 성격이 차분하고 대화가 잘 통하는 분, 동물을 좋아하는 분, 서로 배려하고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동반자 같은 분을 찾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남성분과 같이 운동을 하면서 지내고 싶다고 하는데요. 두 분이 반려견을 데리고 이렇게 산책하는 모습, 네, 상상만 해도 참 멋질 것 같습니다.
네. 네, 막내딸로 사랑 굉장히 많이 받은 분인데요. 한국과 호주에서 약사로 또 일할 수 있고 경제력 좋은 부모님이 계신 배우자로서 두루두루 좋은 귀여운 이분을 만나고 싶은 남성분은 박지훈 매니저에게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